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에 돌아온 마인아카이브 영상입니다. 네, 먼저 오늘의 룩 소개를 하자면 오늘 입고 온 아우터랑 이 상의 제품 둘 다 제가 예전 일 년 전 마인아카이브에서 실제로 구매를 했던 제품들입니다. 일단 먼저 상의 아우터 제품은 이세이미야케 화이트 레벨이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남성 제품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지퍼가 반대로 돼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사이즈가 일단 저한테는 넉넉하게 잘 맞아서 원단이 이제 나일론 구십오 퍼센트에 폴리우레탄 오 퍼센트로 이루어진 제품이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나일론 원단 위에 폴리우레탄으로 약간 코팅을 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런 광택감이 있는 제품인 것 같고, 좀 사소한 디테일 같은 것들을 보자면 이런 손목에 스트랩이 밴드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당겨서 더 이렇게 실루엣을 조일 수도 있고 한 제품이고, 어깨에는 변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쪽에 포켓이랑 그 다음에 허리 실루엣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도 있고, 가장 큰 특징이 이 뒤쪽에 아래쪽에 스트링으로 이 실루엣을 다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많이 줄여둔 상태는 아닌데 이거를 더 시-, 만약에 줄이게 되면 이 뒤쪽이 완전 좀 동그래지면서 귀여워지는 그런 실루엣의 제품이에요. 근데 오늘 제가 입은 팬츠가 아무래도 좀 직선적인 느낌이다 보니까 저는 많이 줄이진 않았고요. 안에 입은 니트는 꼼데그라송 블랙 제품이고요. 이천십삼 년 시즌 제품입니다. 이런 귀여운 동물들이 프린팅 되어 있는 티셔츠고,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넥라인이 저는 좀 약간 파져 있고 이렇게 좀 내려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아예 넥립이 그냥 이렇게 로우하게 돼 있기도 하고 해서 좀 후줄근한 맛으로 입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. 근데 이건 좀 호불호 포인트여가지고 아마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보니까 블랙 제품에서 이런 똑같은 형태의 프린팅이랑 뭐 컬러만 좀 다르게 나와서 계속 출시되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바지는 엠에프펜 제품이고 이게 올해 에스에스 시즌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원래 길이가 좀 저한테는 길어가지고 저는 좀 롤업을 많이 해서 꼼데가르송 옴므 더비랑 매치를 했습니다. 네, 이번 룩은 이 바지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상의만 바꿔서 돌려 입기를 할 건데, 이제 이런 제품들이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여러 착장에 뭐 좀 활용도가 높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일단 상의는 요즘 저희 매장에서 아마 가장 인기가 많은 브랜드 토가입니다. 요새 근데 진짜 토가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확실히 그 웨스턴한 무드들이 좀 유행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자켓은 레이온이랑 폴리 혼방의 제품이고요. 그래서 조금 후들후들한 이런 원단감이 좀 특징이고, 토가의 좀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콘초나 뭐 이런 버클, 웨스턴한 버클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사이즈는 사십육 사이즈고요. 사이즈 치고는 조금 넉넉하게 나온 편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냥 안에 이너는 아까 제가 입고 왔던 거 입었고요. 바지가 이 윌리차바리아 제품인데, 어, 최근에 윌리차바리아 제품 굉장히 인기도 많고 브랜드 자체가 확실히 한국에서 라이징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어, 거기에 장폴고티에 키링을 달아봤고 생각보다 중량감 있는 실버 제품입니다. 이런 무드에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매치를 했고, 이 윌리차바리아 특징이 밑단으로 갈수록 굉장히 넓어지는 벨보텀 팬츠입니다. 뭐 요새 벨보텀 팬츠 같은 거 많이 착용하시는데 또 윌리차바리아에서 나온 벨보텀은 확실히 이게 좀 더 극대화된 느낌이어서 좀 이런 팬츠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인데 사실 제가 보통은 한 이십팔에서 삼십 사이즈 입는데 많이 커가지고 허리를 한 두 번 정도 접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좀 감안하시면 한 삼십, 한 이, 삼 이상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다음 제품은 배드포드랑 디키즈 콜라보 제품이고요. 사이즈는 일 사이즈입니다. 배드포드가 사이즈감이 조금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예전 아예 초창기 제품들은 엄청 작게 나오고 이거는 콜라보 제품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넉넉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원단은 디키즈의 엄청 단단한 면을 사용한 것 같고 이런 컬러감이나 뭐 이런 디테일은 배드포드의 느낌을 확실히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디테일로는 이 뾰족한 카라가 조금 배드포드 보시면은 좀 약간 섹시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카라, 뾰족한 카라 느낌과 그 다음에 타이, 타이가 이게 네, 탈부착할 수 있는 타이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지퍼, 실제로 주머니로 사용할 수 있는 지퍼 주머니가 있고요. 디테일이 막 엄청 많진 않다. 하지만 이런 원단감과 컬러감으로 좀 약간 섹시함을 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똑같이 바지는 윌리차바리아 동일한 걸 입었고요. 이런 팬츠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드포드가 요즘 약간 인기, 한국에서 이런 중고 매물의 시세가 조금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. 그래서 좀 지금 배드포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세컨핸드 샵을 이용해서 어, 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박인 코트를 찾았습니다. 이게 마리아노 코트인데요. 처음에 약간 발렌시아가 제품인 줄 알고 봤더니 마리아노 제품이더라고요.
이 사이즈는 M 사이즈인데 확실히 엄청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저한테도 굉장히 큰 느낌이고, 근데 또 그런 느낌대로 멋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마리아노 룩북이나 이런 거 보시면 굉장히 실루엣이 오버한 실루엣에서 좀 뭐 이런 역삼각형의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하는 것 같은데, 그런 게 확실히 이 제품에 딱 녹아져 있는 것 같고, 어깨 패드도 굉장히 큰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거의 럭비 선수 같은 그런 코트입니다. 근데 이런 헤링본, 그레이 컬러 헤링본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라펠이 봉제가 되어 있네요. 너덜너덜한 게 아니고 그냥 아예 다 봉제가 되어 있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로고처럼 묶을 수 있는 끈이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고, 뒤에는 또 더플 느낌을 또 살렸네요, 디테일을. 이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요지야마모토 프롬 제품이고요. 저희 이제 매장에서 보면은 토가랑 뭐 배드포드 좋아하시는 분도 많지만 최근에 이 요지야마모토를 엄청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번에 또 드랍된 제품 중에 또 예쁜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롬 제품이고요. 사이즈는 이 사이즈입니다. 이 소재감이 제가 보니까 약간 펠트 같은 그런 울 소재에 이렇게 다 주름 가공을 넣어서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주름이 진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카라는 peaked 라펠로 굉장히 뾰족하게 좀 섹시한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이런 게. 근데 이런 걸 입을 때는 너무 안에를 딱 갇혀 입는 것보다는 그 약간 목도 늘어나고 티셔츠도 약간 그런 거랑 오히려 매치했을 때 더 이 코트의 느낌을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겨울에 저는 사실 코트를 엄청 좀 두꺼운 걸 입는 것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얇은 거를 레이어드 통해서 이거 위에 하나 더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 제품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넥 살려서도 입을 수 있고, 여기다가 좀 더 추워지면은 뭐 스카프나 이런 것들을 착용하셔서 초겨울까지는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마지막으로 이 팬츠 하나를 통해서 좀 여러 가지 룩을 돌려 입어봤는데, 여러분도 좀 자기한테 맞는 팬츠를 하나 찾으시고 거기에서 뭐 그냥 하나씩만 바꿔서 좀 다른 느낌을 입을 수 있도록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